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RK입니다. 오늘은 장소가 좀 다르죠. 오늘은 간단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G7 블랙커피가 글로벌 버전하고 베트남 현지 버전의 맛이 다르다는 평이 있어서 오늘은 그걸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베트남을 다녀온 동생한테 부탁을 해서 현지에서 이 베트남 커피를 구했습니다. 두 제품을 먼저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비교를 해봤는데요. 패키지의 표현들이 좀 차이가 있어요. 글로벌 표시라든지 작은 설명의 표시라든지 그런 건 차이가 있어요. 근데 제가 더 놀랐던 건 G7 커피를 어디서 수입하냐에 따라서 없는 표현이 있어요. 이마트에서 산 이 제품은 물을 몇 미리 부어야 한다는 설명 부분이 아예 안 보입니다. 제가 예전에 롯데마트에서 샀었을 때는 이게 보였는데 이마트에서 샀을 때는 이 적정량이 안 보입니다. 센스가 없는 것 같아요. 두 제품 모두 다 위조 방지 스탬프가 달려 있습니다. 심지어 여기 스크래치를 긁는 부분도 있거든요. 긁어보면 베트남 건 손톱으로 안 긁어지는데요. 이게 한국에서 있는 거는 되게 쉽게 그냥 쓱쓱쓱 두 개 다 각각의 번호들이 있습니다. 여기 써 있거든요. 앱에 접속해서 코드를 입력하거나 위조 방지 스탬프를 스캔하면 정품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. 수출용하고 내수용 제품을 비교해 봤을 때 언어적인 차이는 분명히 있었습니다. 이제 영어인지 베트남어인지 이 정도 차이는 있었는데, 제가 더 인상 깊게 봤던 건 뭐냐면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와 다르게 이렇게 영양 표시가 구체적으로 표시되어 있지는 않더라고요. 다만 카페인 표시는 되어 있었습니다. 그 지점에 대해서는 한국도 카페인 표시를 좀 더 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. 이미 G7 커피는 제가 리뷰를 했지만 여기 이 한 봉지에 2g의 블랙 커피가 담겨져 있습니다. 그대로 넣고 뭐 저을 필요도 없어요. 바로 다 녹거든요. 향을 맡았을 땐 살짝 느낌이 좀 다른데요? 물을 똑같이 넣었는데? 이상하다? 되게 놀라운 사실은 지금 두 가지 맛이 다르거든요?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수출용 버전에서는 커피로 따지면 바디감이 되게 강력하다라고 하는 맛이 떠오르는데요. 이 국내용 버전 같은 경우에는 바디감은 좀 덜한데 신맛, 산미가 되게 강하다고 느낍니다. 이 두 커피가 같은 회사 제품이라고는 도저히 이해가 어려울 정도로 저는 다른 맛인 것 같아요. 제가 절대 입맛이나 절대 감각은 아닌데 확실히 두 개의 맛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런데 제가 봤을 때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맛은 이 수출용 버전이 저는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전 이쪽이 좀 더 <laughs> 맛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지난번에 G7 커피를 맛있게 먹는 방법을 소개하면서 물을 240ml를 잡아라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죠. 이번엔 그렇게도 한번 먹어봤을 때 어느 게 더 좋을지 그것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물 양이 많다 보니까 뭐 이 커피는 금방금방 잘 녹고요.
일단 마셔보도록 할게요. 제가 지난번에 리뷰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60ml를 부었을 때와 240ml를 부었을 때 확실히 차이가 났고, 240ml를 먹었을 때는 카누 같은 느낌이 난다. 그런데 카누보다 조금 더 독특한 향이 난다 라고 말씀드렸었죠. 네, 딱 그 맛입니다. 내수용 버전을 먹었을 때는 확실히 신맛이 마찬가지로 납니다. 다만 이제 물에 희석되는 양이 많다 보니까 좀 신맛은 줄었지만 확실히 두 제품이 같은 회사 같은 제품이라고는 보기 어려울 만큼 향기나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역시 수출용 버전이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베트남 사람이 아닌가 봐요, 입맛이. 두 제품 모두 맛을 봤습니다. 먼저 놀라웠던 건 차이가 <laughs> 있었다는 점이 되게 놀라웠어요. 내수용 커피와 수출용 커피 맛이 달랐다는 것 정말 특별했고요. 한국 사람들 입맛에 맞는 건 저는 수출용이 좀 더 맞을 것 같아요. 신맛이 강했던 내수용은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 있으면 저는 정말 최대한 시도해보고 그 차이점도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